안녕하세요. 큐베이스 설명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굉장히 유용한 기능이에요. 아마 실제 엔지니어링 하시는 분들도 다 알고 있는 기능이실 겁니다. 네, 이제 막 배우시는 분들이라면 거의 필수라고도 볼 수 있겠죠? 트랙 버전이라고 하는 기능입니다. 이 트랙 버전은 이렇게 음악 작업을 할 때, 녹음을 하거나 편곡을 할 때 나는 이런 녹음을 썼을 때랑 혹은 이런 녹음을 썼을 때를 서로 비교를 좀 해봐가지고 좀 더 좋은 걸 쓰고 싶다. 혹은 어, 이런 악기를 써봤는데 여기서는 이런 악기를 쓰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비교를 해보고 싶다. 라고 할 때 보통은 여러분들 생각을 하기에 자, 녹음을 이것도 써보고 싶다, 이것도 써보고 싶다 하려면은 이렇게 녹음을 두 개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트랙을 두 개를 만들어야 된단 말이죠. 하지만 하나의 트랙만 가지고 여러 가지 녹음을 해봐가지고 필요한 것만 그때그때 쓸 수 있다면 굉장히 컴퓨터의 시스템도 아낄 수가 있고 작업 효율도 굉장히 높아져가지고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기능이 바로 이 트랙 버전이라고 하는 기능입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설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오디오 트랙 연 김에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여기에서 어, 이런 녹음을 한번, 이런 샘플 한번 불러와 봐야겠다 하고 네, 이런 샘플을, 이런 녹음을 가지고 써봤어요. 그랬는데 나는 다른 걸로, 다른 녹음을 써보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 싶으면은 새로운 트랙을 만들 게 아니라, 자, 여기 inspector 창에 제가 미리 열어놔가지고 그러는데 여기 라우팅 밑에 Track Versions라고 하는 메뉴가 보이실 거예요. Inspector 창에 보면은 이 트랙 버전이라고 하는 메뉴가 있는데 얘를 선택을 해보면 이렇게 브이 원 해가지고 동그라미 표시되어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아마 버전 일이라는 뜻에서 브이 원이라고 이름이 붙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에서 난 새로운 녹음을 써보고 싶다 라고 할 때 여기 보면은 이 플러스 버튼 보이시죠? 마우스를 갖다 놔보면은 Add New Track Version 이라고 하는 글자가 뜹니다. 얘를 눌러보면은 이렇게 버전 투, 그러니까 브이 투 하고 뜨게 되고 아까 제가 불러왔던 샘플은 사라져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하지만 사라진 게 아닙니다. 자, 여기 브이 원을 다시 선택하면 다시 나와요. 두 번째 버전으로 이제 새로 입력을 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사라져 있는 겁니다. 자, 여기다가 이제 한번 비교해 볼 만한 샘플을 또 불러와 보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네, 브이 원, 브이 투 이런 식으로 실제 여러분들이 녹음이나 이렇게 편곡을 설계를 했을 때 서로 비교를 해볼 수 있도록 해주는 이 트랙 버전이라고 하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굉장히 유용하겠죠? 그때그때 필요한 걸 갖다 쓰는 거예요. 비교를 해봐가지고. 자, 이 트랙 버전의 좋은 점 중에 하나는 자, 이렇게 녹음이나 샘플을 비교를 해볼 수도 있지만 악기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자, 피아노 악기를 하나 불러볼게요. 네, 그런 다음에 이렇게 미디를 찍어가지고 이렇게 들어봐서 좀 다른 구성으로 넣어보고 싶은데 싶으면은 또 여기 트랙 버전에서 새로운 버전을 만들어 놓고 없어진 거 보이시죠? 여기다가 이번에는 이런 식으로 브이 원, 브이 투 이렇게 자신만의 미디 편곡을 이렇게도 적용해봤다가 저렇게도 적용해봤다가 할 수 있는 비교도 가능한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의 단점은 하나 뭐냐면은 악기는 못 바꿉니다. 자, 브이 원에서 제가 피아노를 분명 선택을 해놨기 때문에 자, 브이 투에서는 실로폰 소리로 바꿔볼까 해가지고 네, 브이 투에서 실로폰 소리로 바꿨으니까 브이 원에서는 피아노 소리가 유지가 되었으려나 라고 하지만 브이원에서도 실로폰 소리로 바뀌어져 있는 게 보이시죠? 네, 이게 조금 불편한 점은 있습니다. 악기를 좀 바꿀 수 있으면 어떨까라고 하는 좀 그런 기대를 좀 했었는데 어, 거기까지는 이게 안 돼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러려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새로운 트랙을 만들어야 됩니다. 이 경우는 어쩔 수 없어요. 자, 이 트랙 버전의 좋은 점 중에 하나는 자, 이렇게 둘을 비교해 볼 수도 있다는 것도 있지만 자, 여러분들 트랙 중에 굉장히 독특한 트랙들이 많이 있죠. 자, 코드 트랙, 시그니처 트랙, 템포 트랙, 얘네들도 트랙 버전이 다 있습니다. 물론 시그니처 트랙이랑 템포 트랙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달라요. 코드 트랙은 이렇게 트랙 버전이 inspector 창에 뜨지만 시그니처 트랙이랑 템포 트랙은 inspector 창에 안 떠요. 자, 근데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냐? 자, 물론 다른 트랙들도 마찬가지예요. 시그니처 트랙과 템포 트랙도 이 트랙 버전을 사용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어떻게 사용하냐면은 여기 이 track name 부분에 마우스를 갖다 놔 보면 이런 식으로 이름이 뜨고 조그만 삼각형 뜨는 거 보이시죠? 마우스를 갖다 놔보면 역삼각형 뜰 텐데 마우스를 갖다 놔보면은 이 트랙 버전이라고 하는 글씨가 떠요. 자, 얘를 눌러보면은 이렇게 new version, duplicate version 해가지고 여러 가지 메뉴들 뜨는데 자, 얘네는 다른 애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오디오 트랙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뜨고요. inspec, instrument 트랙도 이렇게 뜹니다. 자, 시그니처 트랙에서 new version을 선택을 하면 자, 브이투라고 하는 글자가 뜨는 거 보이실 거예요. 자, 그러면은 브이원, 브이투 해가지고 나오는데 브이원에서 사분의 사 박자 세팅을 해놓고 브이투에서 사분의 이 박자 세팅을 해놓고 해가지고 자, 바뀌는 거 보이시죠? 브이원에 사분의 사, 브이투에 사분의 이 해가지고 자, 원래 여러분들 시그니처 트랙은 어때요? 보면은 자, 회색으로 나와 있죠? Add Signature Track이 회색으로 나와 있어요. 무슨 뜻이냐? 박자 트랙은 큐베이스 안에서 두 개 이상의 트랙을 만들 수 없다는 뜻입니다.
코드 트랙도 마찬가지예요. 회색으로 떠 있고 템포 트랙도 회색으로 떠 있어요. 또 못 만들어요. 하지만 이렇게 트랙 버전 기능을 이용을 하게 되면 시그니처 트랙을 두 개 이상을 만드는 효과가 나오는 겁니다. 사분의 사일 때도 사분의 이일 때도 서로 비교가 가능한 거예요. 템포 트랙도 마찬가지입니다. 새로운 버전을 만들게 되면 이렇게 두 가지 기능을, 두 가지 버전을 서로 비교를 해볼 수가 있어요. 원래는 한 개 이상의 트랙을 만들지 못하는 애들인데 이렇게 트랙 버전 기능을 이용하면은 여러 버전을 놓는 것으로 인해서 실제적으로는 두 개 이상의 트랙을 열어놓는 효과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굉장히 효과적이죠. 그렇게 해서 이제 마음에 드는 애를 갖다 쓰면 되는 거예요. 코드 트랙 첫 번째 코드에다가 이런 식으로 머니 코드 적용해 놓고 다른 코드 진행을 적용해 볼까? 하려면은 두 번째 버전 열어가지고 이제 이렇게 코드 진행 두 개를 놓고 비교를 해보는 거예요. 첫 번째 버전, 두 번째 버전 해가지고 굉장히 효과적이죠. 자, 이게 트랙 버전의 가장 기본적인 사용법이 되겠고요. 어, 트랙 버전의 여러 가지 메뉴들 이제 활용하는 방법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우스로 클릭을 해보면 이렇게 버전 일, 버전 이 해가지고 나오는데 그 옆에 이 아이디라고 하는 글자 보이시죠? 이거는 그냥 각각의 버전에다가 그냥 임의적으로 붙는 애들인데, 자, 일, 이, 삼, 사, 구, 십, 오, 육, 네, 순서가 좀 틀어졌네요. 칠, 팔 이런 식으로 각각의 버전마다 아이디가 다 이렇게 붙는 게 보일 건데, 자, 이 아이디들을 공유를 해줄 수도 있어요. 무슨 말이냐? 하나의 아이디, 그러니까 묶음을 만들어 줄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오디오 트랙에 있는 이 버전 일과 instrument 트랙에 있는 버전 일과 코드 트랙에 있는 버전 일, 시그니처 트랙에 있는 버전 일, 템포 트랙에 있는 버전 일을 자, 하나로 묶어주겠습니다. 어떻게 하냐? 각각의 트랙을 전부 다 선택을 해주는 거예요. 자, 이때 여러분들 뭐 활용 방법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지만, 자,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키보드에 컨트롤을 누르고 다른 트랙을 선택을 해주면 이렇게 여러 가지 트랙을 동시에 선택이 가능합니다. 이 상태에서 프로젝트 메뉴에 가면은 아홉 번째네요. Track Versions라고 하는 메뉴가 있는데 여기에 밑에서 세 번째 Assign Common Version 아이디라고 하는 이 메뉴를 클릭을 하게 되면, 자, 어떤 변화가 생겼는지, 자, 버전 일이 아이디 십일로 바뀌었죠? 자, 십일로 바뀌었고요. 코드 트랙도 십일로 바뀌었고요. 시그니처도 십일, 템포 트랙도 십일. 이렇게 같은 아이디로 묶어준 겁니다. 제가 선택한 버전들을. 자, 이렇게 하게 되면은, 자, 이렇게 하고 나면 어떤 장점이 있느냐? 자, 트랙을 하나 임의로 만들어 볼게요. 자, 아까랑은 다르게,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아이디가 십이, 십삼이에요. 지금 나머지 다섯 개는 아이디가 십일인 트랙 버전이 다섯 개는 다 있지만 얘는 지금 아이디 십일인 버전이 없는 상태인 거잖아요. 자, 이랬을 때, 자, 하나를 선택을 해준 다음에 Track Versions에서 Select Tracks with Same Version 아이디를 선택을 해주게 되면, 자, 보이시죠? 지금 이 아이디 십일이 없는 이 트랙을 제외하고 모든 트랙이 다 선택이 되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러니까 동일한 아이디를 가진 애들끼리 chunking, 그러니까 묶어주는 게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동일한 아이디를 가지고 있는 트랙이 몇 개인지 개수도 확인이 되죠. 만약에 트랙이 굉장히 많다라는 가정을 했을 때. 자, 그런 다음에 한 가지 좀 특이한 기능이 하나 있는데, 자, 이 상태에서 얘 하나만 버전을 바꿔볼게요. 자, 그럼 이런 메뉴가 뜨게 되는데 Missing Track Version이라고 하는 메뉴가 뜨는 게 보이시죠? 해석을 해보면 템포 트랙에서 지금 다른 애들이랑은 다른 버전을 지금 열려고 하는 건데 어떻게 하고 싶은 거냐 라는 건데, 자, 첫 번째는 Deselect and keep current track version active 해가지고 선택된 트랙은 해제하고 다른 버전은 그대로 유지한다 라는 뜻이고요. 두 번째는 duplicate current track version and assign common, I, common version 아이디. 얘는 현재 트랙 버전을 복사해가지고 동일한 아이디를 새로 할당하겠다 라는 뜻입니다. 마지막은 동일한 아이디가 할당되어 있는 새로운 트랙 버전, 비어있는 트랙 버전을 만들겠다 라는 뜻이에요. 네, 이 경우 같은 경우에는 막 그렇게 크게 막, 어, 쓸 일은 없을 건데, 네, 일단 혹시 활용을 하실 수도 있으니까, 네, 이 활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았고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어, 그럼 나는 이제 여러분들이 녹음이나 이제 편곡을 끝냈을 때, 어, 다른 버전들은 이제 필요 없어. 지금 여기에 유지되어 있는 버전들만 있으면 돼. 어, 이 두 번째 버전들은 이제 싹 다 없애버려도 되겠어 라고 하면 얘네들을 전부 선택을 해준 다음에 프로젝트 메뉴에 track versions에 가서 맨 마지막에 Delete inactive version of selected track 혹은 all track 해가지고 활성화되어 있지 않은 트랙 버전들은 지워버리는 겁니다. 자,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그러면 자, 노란색으로 deleted 뭐 식스 뭐, 뭐 트랙 버전 여섯 개를 지웠다는 뜻이고요. 각자를 다 보면은 이제 트랙 버전들이 다 하나씩밖에 안 남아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싹 다 지워가지고. 얘는 제가 클릭 미스로 해가지고 새로 하나 만들어졌나 보네요. 네, 이런 식으로 트랙 버전들 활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트랙 버전 기능은 진짜 유용한 기능이에요. 실제 여러분들이 많이 써보면서 어, 이걸 가지고 어, 진짜 할 수 있는 게 많겠다. 혹은 이걸 가지고 내가 새로운 실험도 해볼 수 있겠다. 이런 적용도 해볼 수 있겠다. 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다양한 시도를 하기에 매우 유용한 기능입니다. 꼭 여러분들이 이 활용 방법을 익혀 두셔가지고 실제 여러분들이 믹싱이나 뭐 편곡, 녹음 하실 때 꼭 활용하시면서 네, 효율적으로 작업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